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122편 6절 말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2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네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나로 다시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내가 고하라고 명하지 아니한 말을 어떤 선지자가 만일 방자히 내 이름으로 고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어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아멘. 감사와 찬양. 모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위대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 분을 일으키실 것을 예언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 예수와 메시아 하나님의 독생자를 세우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신 신실하시고 위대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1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질 협상이 진척을 보지 못한 가운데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테러 집단을 제거하는 계획이 이스라엘 내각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타냐후 수상은 가자지구 점령이 3단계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단계는 가자의 대규모 인도적 지원이 들어가고 2단계는 가자 주민들 남부와 중앙 캠프로 이동시키며 3단계는 하마스 테러 집단을 제거하기 위해 이스라엘 군이 가자를 완전히 포위하고 점령하는 것입니다. 카츠 국방부 장관도 이 점령을 시작하기 전에 하마스 테러 집단이 모든 인질들을 석방하고 무장 해제에 동의하지 않으면 지옥문이 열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칸 유니스를 중심으로 하마스 세력이 분열하여 붕괴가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하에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인질들 위해 긍휼을 베푸시고 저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생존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두 구출되게 하시옵소서. 가자지구 점령을 위해 예비군이 다시 동원되고 병력 10만 명이 투입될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작전 중에 한 사람도 희생되지 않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확한 정보와 치밀한 작전으로 하마스가 온전히 제거되고 가자지구가 이스라엘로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타냐후 수상에게 지혜와 명철과 담대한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전쟁 미망인들과 전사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부상을 당해 치료 중인 1만 5천 명이 넘는 상이군인들을 치료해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코헨 박사는 인질 석방을 요구하는 시위가 오히려 하마스 테러 집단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시위가 이스라엘 내부 분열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하마스가 이스라엘 시민들의 거센 시위를 만족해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하며 끈기 있게 기다리는 이스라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는 9월 유엔 총회에서 프랑스, 영국, 캐나다가 앞장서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몰타, 호주, 뉴질랜드, 핀란드, 룩셈부르크, 포르투갈, 산마리노, 스페인, 아일랜드, 노르웨이 등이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영원토록 주신 그 땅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자들과 그 배후의 악한 세력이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지지하고 있는 미국이 이에 잘 대처하게 하시고 유엔에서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안이 통과되는 일이 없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은 가자지구에 외신 기자들이 많이 방문하여 가자지구 상황을 직접 취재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안위를 위해 가자지구에 대한 새로운 정책을 추진하는 등 여러 각도로 힘쓰고 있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지혜와 강건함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레바논 총리실에 따르면 무장단체의 무기 해제에 따라 레바논 난민 캠프 내 팔레스타인 파벌이 소유한 무기를 회수하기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무장 해제된 이 무기들은 베이루트 레제나 병영에 입고되었습니다. 총리실은 이번 조치가 무장 해제의 지속을 위한 첫 단계라며 앞으로 몇 주 안에 전국에서 무장 해제된 무기들이 병영으로 입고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조치는 미국의 지원 아래 2024년 11월 이스라엘과 체결된 휴전협정의 일환입니다. 레바논 정부가 성공적으로 헤즈볼라를 무장 해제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작전에 이스라엘과도 협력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시리아와 이스라엘은 유엔 총회에서 시리아의 알줄라니의 연설 이후 미국의 주도하에 안보협정을 체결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협정은 시리아 남부 상황 완화, 지역 안정을 위한 상호 이해 증진, 드루즈족이 있는 스웨이다 지역에서의 휴전 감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시리아의 드루즈족을 보호하고 지키는 일에 앞장서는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드루즈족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현재 이란은 물뿐만 아니라 전기 공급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 부족의 원인은 심각한 가뭄 때문인데 국민들은 이란 정부가 40년간 물과 전기 인프라 구축을 소홀히 한 것이 가뭄을 더욱 악화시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란 정부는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 이 상황을 이스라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물 부족 현상에 대해 이란 국민들이 정부를 향해 목소리를 높이고 이스라엘과의 협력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란의 모든 핵시설도 IAEA의 사찰을 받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란의 핵무기 개발 의지가 꺾이고 스스로 붕괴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모의하는 어리석고 악한 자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이란의 종교적인 독재 정권이 붕괴되고 이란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이란에서 종교의 자유가 허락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IDF는 사마리아 유대 지역에서 철벽 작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이 지역의 테러리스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어 치밀한 작전을 수행함으로 테러의 근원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지역이 다윗 왕 때처럼 이스라엘의 통치하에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군의 전투병력이 현재 1만여 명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초정통파 유태인들의 징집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9만여 명의 초정통파 유태인들이 징집에 응하도록 초정통파 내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그래야 부족한 병력 문제가 해결되고 이스라엘 군대가 거룩한 군대로 거듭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이스라엘의 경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제항공사들이 텔아비브 공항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항공도 취항하여 이스라엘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열방의 많은 교회들의 성지순례를 위한 이스라엘 방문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이로 인해 이스라엘 경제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미국과 유럽과의 경제 교류도 더 활발하게 일어나 이스라엘 경제가 회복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정복 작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인질은 석방될지어다. 이스라엘을 찌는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땅과 중동에서 온전히 소멸될지어다. 이란의 우상 독재 체제는 몰락하고 이란의 새 정부는 자유민주 체제로 발전할지어다. Jerusalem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